자, 중점은 구했구나. 중점의 좌표가 3,4야. 중점의 좌표가 3,4가 나왔어. 근데 그 M을 이용해서 A에서 P까지 거리랑 다시 M에서 P까지 거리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좌표 평면에다가 그림을 표시해보자. 그림을 표시할 건데 나와 있는 점은 누가 주인공이야? A가 필요하네. A. A 좌표가 얼마야? 1,6이고 그 다음 M이 있고 그 다음 P가 있어. A가 1부터 2부터 찍어. 1,6을 찍고 이렇게 1,6을 찍었어. 여기에 땡땡땡땡땡땡땡 여기 A가 있어. A가 여기 있고, 자, M은 어디 있어? 3,4야? 3,4 이쯤 했다고 쳐. 3,4 이쯤 했다고 쳐. 이렇게 있다고 쳐. 이렇게. 여기에 뭐가 있어? 여기에 M 있는 거야. M 3,4가 이렇게 있어. M이 있어. 자, 이때 X축 위에 점 P에 대하여, 자, P가 여기 있다고 칠게. P에 대하여 AP 더하기 MP, AP 더하기 MP 요거의 최소값, 두 개 길이의 최소값, 이런 거 어떻게 푸는 거야? 점 A를 X축에 대해 대칭 이동을 해. 이렇게 대칭 이동을 해. 이렇게 대칭 이동을 하면 여기 A prime 하자. A prime. A prime과 이렇게 P를 이으면 요 길이랑 얘랑 똑같아. 왜? 요 두 개 합동이니까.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거는 A하고 P까지 거리, 다시 P에서 여기까지 거리 최소값을 구하는 건데, 그것은 A-에서부터 P까지 요 길이, 그 다음 요거 두 개 더한 거의 최소값이 똑같아. 최소값. 그래서 다시 AP 더하기 A에서 P까지, 다음에 P, MP 길이, 요 길이는 자, 얘랑 뭐랑 똑같다고? A-에서 P까지 거리랑 똑같고, 얘는 그대로 쓸게. MP 이렇게 똑같다는 거야, 두 개가. 그럼 얘는 이거의 최소값, 이거의 최소값, 최소값. 즉 A-에서 P가 움직여. 어딘가 P가 있어. 거기까지 길이. 다시 P에서 여기까지 거리 최소값은 A-에서 M까지 그냥 쭉 이으면 되겠지? 이렇게 쭉 이어, 쭉 이은 거 이게 최소값이네. 즉 뭐야? 이 최소값은 A'에서 P까지 거리랑 똑같다. 이렇게. 그럼 A'의 좌표는 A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니까 X좌표는 그대로 Y좌표는 마이너스 6. 이렇게. 그 다음 A, P가 아니라 M이지. A-M. 이렇게. 그 다음 M의 좌표는 3,4니까 요 두 점 사이에 거리 가면 되겠네. 루트에 요거 빼서 여기서 이거 뺄게. 3 빼기 1이니까 2의 제곱 4 더하기 4에서 6을 뺄게 10이지? 100. 이렇게. 맞지? 루트 104. 루트 104. 얼마니 그러면은 얘는 2 루트 26이 되나? 4 6 24? 이렇게? 맞니? 다 확인해보고.